하늘로 가득 하늘에는 앞뒤로 좀 어?
해랑아. 자, 노래 한번 해볼까요?
A W
A, B, 시작.
A C D 아, 아 A B C D E F G H I J K L L Q D R S T U V W X Y and Z.
A, A, B. 음, 알았어. 해랑이가 해봐.
아, 아, 나 이거 혼자.
나와.
나와, 나와, A B C S I O T singing.
잘했습니다. A가 어디 있을까요? 요, 요쪽에 좀 여기 많이 붙어 있네요.
A
다시 띄워주세요.
C
그쪽 다 띄워주세요.
여기죠.
음, 띄겠어요. 음. 자, 오늘은 해랑아 A에서 A, B, C, D, E까지만 배우도록 하겠어요?
음. A B C D E F G H I J K
음. 그렇지. 그럼 여기에 알파벳이 많은데 여기에 알파벳이 또 있어요. 그러면 해랑이가 한번 A 붙여주세요.
A A
야, 이거 B인데? A 붙여달라 그랬잖아, 엄마가. A 붙여주세요.
이거 말고 A
음. 좋았어. 다시 잘 붙여야지. 음, 좀 멀구나. 자, 그러면 자, 엄마 여기 가서 똑바로 앉아봐.
B
이렇게 멀리 가까이 갈게. B 붙여주세요.
No
B. 좋아. C 붙여주세요.
D
음, 우와, D.
T
좀 글씨답게 붙여줄래? E.
E 응
이거 E 맞아? 어, 좋아. 자, 그러면 해랑이가 지금 이거 했네.
응 응 C
A, B, C, D, E까지 했네. 근데 왜 책상에 앉았어요? 의자에 앉으세요.
아니
의자에 좀 앉아주세요.
아니 아니 높아서 그래요.
아니야, 그래도 의자에 앉아줘. 그래야지 보이지. 자, 그러면 해랑이가 이번에는 여기에서 A를 찾아서 여기 붙여줘.
에?
A 찾아서 이쪽에 붙여줘.
아니
여기 A 어딨어? 엄마가 대신 요거에서 볼 수 있게 해줄게.
하나이가
A 여기서 찾아서 붙여주세요.
A는 A
음, 그렇지. 그거랑 똑같이 생긴 거 어딨어?
음.
아, 잘했어. A.
음.
아무데나 붙여줘. 어휴, 그렇게. 좋아요. B도 한번 찾아주세요. B는 어디 있을까요?
B는
음.
여기죠.
해주세요.
<laughs> 여기 있다.
어, 그게 B야?
어.
B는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지.
<laughs> 여기 있지. <laughs>
그러면 붙여주세요. 좋았어요. 해랑 앉으세요. B. 그럼 C는 어디 있어요? C.
B는 음, 음, 여기죠.
여기서 C 찾아주세요. 네, 좋아요. 이쪽에 붙여주세요.
여기죠. B.
어? 그 C야? 어? 붙여놔. 여기다 붙여.
알겠어.
그 C 아니니까 여기다 붙여. C를 여기다 붙여야지. 음. C 어딨어? C.
B.
C. 그렇지. 여기다 붙여주세요.
여기다 부드럽다.
좋아. D 어디 있을까요?
D.
어우, 좋습니다.
D.
그렇지. D. E 어디 있, 어이?
<laughs>
E 찾아주세요. E 어디 있습니까?
이는 뭘?
A, B, C, D, E. E는 egg 할 때 E.
이.
E 어디 있어요?
음. 자.
거기 있네. 자, 붙여주세요. 그럼 해랑아, 우리 A, B, C, D, E까지 했으니까 그럼 가나 다라까지만 해볼까?
음.
어? 가.
가.
여기 없어. 거기 없어. 그 숫자야. 가.
가.
아, 이걸 봐야지. 어딜 봐. 너 가.
가.
너 가.
가.
네 방 가.
어? 아니, 안 가.
<laughs> 네 방 안 가? 이거 뭐야?
가.
가. 요거. 나.
나.
요거는
에이요.
다.
다.
자, 좋아. 그럼 세 개만 하자, 오늘. 가나다.
가나다.
네, 눈으로만 보세요. 이게 뭐예요?
가.
가. 이게 뭐예요?
마.
야. 우리 가나다까지만 배웠어요. 이거 뭐예요?
음.
나.
나.
어, 마하고 발음이 조금 비슷한데 나. 나 할 때, 나 할 때. 해랑이는 아직 나를 모르지? 해랑이라고 하잖아. 가나? 이거는 다.
타.
이건 뭐라고? 다.
그럼 해랑아 욕심 부리지 말고 오늘은 요거 가나다만 할 거야. 여기서 해랑아 나 좀, 나 띄워주세요. 나 띄워주세요.
너?
가나다 중에서 나 어딨지? 나, 나.
예.
보자. 엄마 보여줘. 땡! 가예요, 그거는. 가 다시 여기 붙이세요. 어, 잘했어요. 나도 붙여주세요. 나 띄워주세요. 해보세요. 어디 봐요? 엄마 보여줘요. 어, 좋아요. 딩동댕동. 그건 나예요. 어, 나 거기 붙여주세요. 다 어딨지?
다?
응. 가나, 다.
다.
응, 다 여기서 찾아봐.
딩동댕.
딩동댕. 어디 보여줘요? 다, 다. 헉, 좋았어. 붙여주세요. 그럼 다람쥐 할 때 다자 좀 다시 찾아주세요. 그럼 가야. 가나 초콜릿 할 때 가. 자, 다. 다. 어, 맞아. 다 붙여. 붙여줘. 어. 어, 나 어딨어? 나? 거기 있어? 어, 다 어딨어? 빨리 해볼 거야. 다 어딨어? 다.
다 몰라.
다? 여기 다.
다.
응. 이거는 다.
다.
이거는 가.
시. 가.
이거는 나비. 해랑아 나비 할 때 나.
나비.
자, 요렇게 오늘은 가나다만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했어.
어.
어, 끝.
끝. 다음에 또 할 거야.
다음에 또 하자.